네, 초등 Grammar Inside 이고요. 오늘 챕터 일의 유닛 삼 공부할게요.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형 나왔어요. 유닛 일, 이에서도 얘기했는데 삼 단현, 현재라는 거고 삼 인칭 단수형을 어떻게 s나 이에스를 붙이는지를 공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어가, 주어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보통은 제일 앞에 오긴 하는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형태가 달라져요 했죠. 단수라는 거는 한 개, 한 명, 뭐 동물로 치면 한 마리겠죠. 이거에 해당이 돼야지 두 개 이상이 돼버리면 이 조건이 안 돼요. 그래서 s를 붙이는 거를 공부할 거고 어, 대부분의 동사에는 동사 원형 끝에 s를 붙여요 라고 하죠. 우리 reading 책에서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동사의 삼 인칭 단수형을 나타내요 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I, we, you, they 또는 복수는 동사 원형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이게 시제가 현재일 때를 말해요. 과거나 미래에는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고 he나 she나 it 요게 별표 두 개 해주세요. 요걸 외워야죠. 또는 단수 명사 한 개일 때 셀 수 없는 명사에도 우리가 s를 붙일 수 없잖아요. 동, 그 명사 자체에. 그래서 단수에 해당이 되고 동사 원형에 s를 붙인다라고 했죠. 어, I랑 we는 일 인칭이야. you는 이 인칭 써주시고 they 같은 경우는 삼 인칭이긴 한데 복수라 그랬죠. 복수기 때문에 이 조건에 해당이 되지 않아요. 복수 당연히 안 된다 그랬고 그래서 come, comes, sit, sits, read, reads s 붙였죠 다. Like, likes, want, wants 이런 식으로 s를 다 붙이는 경우를 공부를 한다는 거고 여기 페이지에 나온 건 다 그냥 s만 붙여요. 나는 마신다 할 때 I drink 쓰면 되는데 그는 마신다 라고 할 때는 삼 인칭이면서 한 명이죠. he나 she나 it에, it에 해당이 되잖아. 그래서 s를 붙였고요. 그들은 앉는다고 크리스는 앉는다. 크리스는 남자 사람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he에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sit에 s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뭘 붙이는지 달라지고요. 바로 옆에 문제 볼게요. 다음 주어에 알맞은 동사를 바르게 연결하라고 했죠. 자, I 보시면 특별한 거 없어요. 뭘 보고 연결하면 되냐면 여기 보세요.
똑같은데 여기 s가 붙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he나 주어가 she나 it일 때 또는 단수명사일 때 한 명, 한 개 그럴 때만 붙여주면 되고 어, 연결은 본인이 하시고요. 여러분이 하시고 his sister 한 명이죠. 만약에 sisters였으면 여러 명이라 안 되는데 sister는 한 명, she에 해당이 되고요. 학생들은이죠. 그러면 얘는 they가 돼요. 그 다음에 제레미라는 남자 사람이고 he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요걸 보고 s를 붙일지 안 붙일지 할 수 있겠죠? 괄호 안에 알맞은 걸 고르세요 했는데 주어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돼요. 펭귄들이죠. 얘는 they랑 똑같기 때문에 s 안 붙였고요. it은 붙여 안 붙여? 붙여줘야죠. 그래서 주어에 맞게 본인이 골라주세요. 됐으면 넘길게요. 삼 인칭 단수형 똑같은데 이번엔 두 번째로 어, S 말고 다른 걸 붙이는 게 나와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형에 S가 아니라 이에스가 붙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언제요? S, X, S H, C H, S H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도 이에스를 붙인다. 우리 그거랑 비슷하죠. 명사 복수형 만들 때 뭐 예를 들면 버스, 이건 명사죠. 얘는 동사 아니야. 버스에 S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이죠. 버스들은. 그거랑 비슷하긴 해요. pass, 건네주다, S로 끝났죠. 그때 es 붙이고 X, fix, 고치다, X로 끝나면 es, touch, 씨에이치도 es, wash, 에스에이치도 es. 그 다음 O죠. 그리고 자음 플러스 O라서 O 앞에 단어가 자음이면 es, do도 자음이죠. es. 이거는 많이 봤죠? goes, does 이런 식으로 고치고 동사가 자음 플러스 y로 끝난다면 y는 i로 바꾸고 es. 이것도 명사랑 굉장히 비슷해요. 대부분이. 그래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clears throat> y가 아예 없어져요. 공부하다 할 때 y 앞에 d. 자음이죠? studies, tries. Y가 i로 바뀌었고 es 이렇게 붙였죠. flies도 마찬가지. Y가 i로 바뀌었고 es. dries 말리다, cries 울다. 다 마찬가지고요. 어, 불규칙도 있어요. 동사 have잖아요. 그죠? 삼 인칭 단수형이 위의 규칙을 따르지 않고 뭘 써요? has. 별표 해주세요. 만약에 규칙이었다면 우리가 이거잖아요. 이거 s를 붙이는데 그게 아니고 아예 has로 변해버린다는 거죠. 요건 암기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she has, the cat has. She는 그거에 해당이 되고요. The cat도 it에 해당이 되죠. 동물 하나, 한 마리. 그래서 it has. 요렇게 가라는 거.
네. 그래서 삼 인칭 단수형으로 알맞은 걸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미스 같은 경우는 그대로 쓰고 이에스거든요. 여긴 지금 i가 들어와서 안 돼요. 그래서 얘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골라주시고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죠. 보시면 미아니까 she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has를 골라놨고 또 she네요. she면 s를 붙여라. 근데 둘 다 어차피 붙어 있어요. 근데 drive spell 자체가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래서 s만 붙이면 돼요. e가 두 번 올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체크해 주시고 어, 다 바로 넘겨 볼게요. 아, 이미 넘겼나요? 아, 아니구나. 어, 이십팔 쪽 볼게요. 보기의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에 동그라미 표시하라 그랬는데 여기 일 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she죠. she면 s나 이에스를 붙이는 애가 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they는 그냥 동사 원형. 원형이란 말은 s를 붙이지 않은 형태. 그거를 다 골라주시면 돼요. 동그라미 다 해주시고 여기는 바르게 고치라고 했어요. 사실 이런 문제는 더 친절한 거예요. 그 부분만 고치면 되는데 보통 s가 붙어 있으면 s를 빼고 s가 없으면 s를 붙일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want 같은 경우는 i니까 s를 뺐고 she는 삼 단 현이죠. 그러면 read s를 붙여야겠죠. Read를 쓰시고 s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밑줄 그어진 부분을 고치시고요. 바로 옆 페이지 이십구 쪽까지만 문제풀이 할게요. 네, 이십구 쪽 보시면 삼 인칭 단수형을 쓰세요 했죠. 그냥 삼 인칭 단수형이니까 s나 es 붙이는 경우 그걸 쓰라는 거고 또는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도 있을 거고. 자, catch ch가 붙으면 잘 기억 안 나면 앞에 넘겨보세요. es 붙이라 그랬어요. cry 같은 경우는 y를 i로 고치고 i로 고치고 es 이런 식으로 고치시고 밑줄 친 부분이 맞으면 O, 틀리면 X 표시만 하시면 돼요. 자, he의 fix인데요. X로 끝나면 es 붙이라고 그랬거든요. 틀렸죠? 이런 식으로 X를 쳐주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